도쿄에는 두 개의 공항이 있다. 가격이 저렴한 대신 도쿄 도심까지 가는데 시간이 더 소요되는 나리타 공항과 가격은 더 비싸지만 도쿄 도심과 비교적 가까운 하네다 공항. 여행객에게 타국에서의 시간은 금이기에 우리는 하네다 공항을 택했다. 여기서 숙소까지는 도쿄 모노레일을 타고 하마마쓰초에서 내린 뒤 게이힌 토호쿠선으로 갈아탄 다음 오카치마치역에서 내리면 된다. 티켓을 구매하는 것부터 걱정이었는데 내가 도쿄를 너무 얕잡아 봤나 보다. 다행히 발권기는 한국어 지원이 됐고 안내해주시는 분 덕에 쉽게 탑승권을 발급받을 수 있었다. 일본의 지하철은 여행객들에게 극악의 난이도인 것으로 유명한데 우리는 문제없이 도착해서 다행이었다. 지하철 무사히 타기라는 임무를 완수하자 자신감이 붙었다. 지하철로 두 번의 환승 끝에 디즈니랜드가 있는 마이하마역에 도착했다. 사실 마이하마역에서 육 분만 걸어가면 디즈니랜드기에 역까지만 무사히 간다면 도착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하다. 우리는 현장 발권 대신 미리 구매한 티켓에 큐알을 스캔한 뒤 비교적 빠르게 들어갔다. 입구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사람들을 반기는 건 미키마우스 얼굴이 있는 잔디였다. 잔디에서부터 입구까지 사진을 찍는 사람들로 가득한 걸 보니 여기는 누구든 마음이 들뜨는 곳이라는 게 체감됐다. 알고 보니 디즈니랜드가 어느덧 사십 주년을 맞았다는 간판이 있는 데가 진짜 최종의 최종 같은 입구였다. 설렘을 가득 안고 들어간 길에는 온갖 기념품 가게가 길게 늘어져 있었다. 쇼케이스에 디피된 상품들이 너무 예뻐서 하루 종일 이곳에만 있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았다. 겨우 진정하고 천천히 걸음을 옮기던 중 진행 중인 퍼레이드가 있어서 바로 달려갔다. 베이맥스의 미션 쿨다운이라는 여름 한정 퍼레이드로 베이맥스가 여름 더위로부터 방문객을 지키기 위해 펼치는 퍼레이드라고 한다.
예측할 수 없는 순간에 많은 물을 뿌리기도 하고 퍼레이드카에서 다량의 미스트가 분사되기에 젖는 게 싫다면 뒤에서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베이맥스의 도움을 받았음에도 후끈후끈한 도쿄 날씨에 근처에 있는 카페로 들어가 아이스 커피와 아이스티를 시켰다. 아이스티는 한국에서 마셨던 복숭아 아이스티와 비슷할 줄 알았는데 그냥 아이스와 티라는 본분에 충실한 맛이었다. 자, 이제 충전도 시켰으니 부지런히 움직일 차례다. 나라마다 디즈니 성이 다르다던데 도쿄는 신데렐라 성이었다. 사라졌던 동심이 피어오르는 기분에 나도 모르게 걸음이 빨라졌다. 가까이에서 본 신데렐라 성의 퀄리티는 예상보다 훨씬 좋아서 사람들 사이로 신데렐라가 나타날 것만 같다는 상상에 빠지게 됐다. 이 신데렐라 성은 플로리다의 매직 킹덤 성과 같은 디자인이지만 섬세한 일본인의 정서에 맞춰 동화 속 몽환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 매직 킹덤 성보다 명도를 높게 칠했다는 것도 낭만적이었다. 인증 사진을 찍는 사람들 사이에 뒤섞여 성을 배경으로 같이 몇 장 찍어봤는데 음... 확실히 성의 아름다움에 밀렸다. 성에 있는 길을 따라 동화 속 장면을 재현한 벽화를 보다 보면 어느새 신데렐라의 페어리테일 홀에 도착해 있다. 페어리테일 홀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성 안으로 들어가는 걸로 시작된다. 신데렐라가 공주가 되기까지의 이야기를 다룬 관람형 어트랙션이라 어린아이들의 비중이 꽤 높은 편이었다. 다양한 장면을 각기 다른 그림체와 재료를 사용해서 전시했기에 여러 모습으로 표현된 신데렐라를 볼 수 있다는 게 관람 포인트였다.
이게 끝인가 하는 생각에 아쉬워지지만 절대 그걸로 끝이 아니다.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면 화려한 샹들리에와 포토 스팟이 기다리고 있다. 공간 한쪽에는 신데렐라의 인생을 바꿔준 유리구두가 영롱한 자태를 뽐내고 있었다. 구두의 옆에는 누구든 신데렐라가 될 수 있는 의자도 있는데 다들 금방 찍고 나오는 편이라 조금만 기다리면 금세 차례가 돌아오니 신데렐라를 좋아한다면 기다렸다가 찍는 걸 추천한다. 페어리테일 홀과 가깝기도 하고 디즈니랜드의 인기 어트랙션 중 하나인 헌티드 맨션을 다음 행선지로 정했다. 다크라이드 형식의 어트랙션으로 구백구십구 명의 유령이 살고 있는 저택에 가는 건데 대기줄부터 심상치가 않다. 아까의 밝은 분위기는 온데간데 없고 음산한 기운이 가득한 오브제로 인해 입장 전부터 괜히 긴장하게 된다. 입구 근처에는 정원인 척하는 묘비가 있는데 곧 옆에 내 묘비가 하나 더 세워질 것 같을 때쯤 입장할 수 있었다. 드디어 입장했다는 사실에 기뻤던 것도 잠시. 야외에서 본 오브제는 그저 맛보기에 불과하다는 생각과 동시에 불안감이 엄습했다. 간략한 스토리는 아까 이 맨션에 살고 있는 구백구십구 명의 유령이 나를 천 번째 식구로 맞으려 한다는 거다. 어린 아이들도 여럿 보이길래 긴장을 풀었는데 나의 오만이었다. 결코 디즈니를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됐다. 내리기 직전에는 유령들이 집까지 당신을 따라갈 것이라고 하는데 집에 가는 길이 심심하지는 않을 것 같다. 어트랙션이 끝난 후 긴장이 풀리자 급격히 배가 고파졌다. 어디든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한참 식당을 배회하다 테이블이 빈 곳을 겨우 찾았다. 우리는 치킨 커리와 포크 커틀렛 커리를 시켰다. 내 치킨 커리에는 닭고기만 조금 들어가 있어서 기대 안 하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다.
비주얼만 보고 실망했다가 한 입 먹자마자 그 생각이 싹 사라졌다. 당연히 레트로트 음식일 줄 알았는데 이런 류의 배신은 환영이다. 디즈니랜드에는 캐릭터의 특색이 드러나는 다양한 메뉴가 있다는 걸 알지만 다시 온다면 그때도 무조건 헝그리베어 레스토랑에 방문할 것이다. 식사를 마치고 나오면 바로 앞에 빅 썬더 마운틴이 보인다. 빅 썬더 마운틴의 컨셉은 열차를 타고 광산을 활보하는 건데 나름 스릴 있는 편이라 인기 어트랙션에 속한다고 한다. 하지만 엄청난 웨이팅 대열에 나는 포기를 선언했다. 대신 유람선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엄청난 크기의 배를 타러 왔다. 출항한 마크 트웨인호를 기다리는 공간에는 배를 미니어처 크기로 구현한 게 전시돼 있다. 미니어처여서 큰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배의 세부적인 형태까지 세심하게 구현한 걸 보니 감탄이 나왔다. 이리저리 주변을 구경하며 기다리다 보니 어느새 마크 트웨인호가 돌아오고 있었다. 이 순간에는 배 대신 캐스트분을 봐야 한다. 미키마우스 형태의 밧줄을 들고 계시는데 여차하면 나도 모른 채로 지나갈 뻔했다. 많은 탑승객들이 내리고 이제야 차례가 돌아왔다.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있는데 휴식이 목적이라면 그늘이 있는 일 층을, 관람이 목적이라면 탁 트인 뷰를 감상할 수 있는 삼 층을 추천한다. 우리는 삼 층에서 전경을 감상하며 출발 전부터 이색적인 웨스턴랜드를 볼 수 있었다. 단순히 디즈니랜드를 구경할 수 있다는 것 외에도 마크 트웨인호를 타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 바로 아메리카 강이라는 컨셉에 맞게 배를 타야만 볼 수 있는 숨겨진 조형물이 여러 개 있기 때문이다.
ありますので、足元には十分ご注意ください。小さなお子
삼 층에서 쏟아지는 햇빛을 온몸으로 맞은 탓에 내리자마자 지쳐가던 중 아이스크림을 발견했다. 우리가 방문한 왜건에는 미키 아이스바와 티라미수 아이스크림 샌드만 판매 중이었다. 미키 아이스바는 열대과일 맛인데 사각한 샤베트 같은 식감으로 바 형태의 아이스크림인데도 그리 딱딱하지 않았다. 다만 햇빛이 강한 날에는 빨리 녹는 편이니 손이 끈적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판타지랜드와 웨스턴랜드에만 너무 오래 머문 것 같아 슬슬 다른 구역도 가보기로 했다. 가는 길에도 역시나 다양한 어트랙션이 있으니 구경하며 천천히 가야겠다. 걷다 보니 미키와 친구들이 산다는 툰타운에 도착했다. 현재는 여름에 도쿄 디즈니 리조트라는 이벤트로 인해 물을 뿌리는 구역이 많다고 한다. 구월 육일까지는 쭉 이어진다고 하니 참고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조금 더 걷다 보니 디즈니랜드의 최고 인기 어트랙션인 미녀와 야수가 있는 곳이 나왔다. 게스톤 동상을 보자 벨이 사는 마을에 온 것 같다는 착각이 들 정도였다. 마을 사람이 있을 것 같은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니 기념품 가게였다. 역시나 디즈니 캐릭터와 관련된 다양한 것이 많았는데 단연 내 눈에 들어오는 건 미녀와 야수뿐이다. 아, 주연급 캐릭터 외에도 포트부인 것까지 있다는 건 조금 예상 밖의 일이긴 했다. 이제 슬슬 미녀와 야수를 타러 갈까 싶었는데 길게 이어진 행렬이 미녀와 야수 대기줄이라고 한다. 팔십오 분이라는 대기시간은 다른 날에 비하면 오히려 적은 편이라는데 그늘 한 점 없는 야외에서 오랜 시간을 기다릴 자신이 없어 마음을 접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터덜터덜 걷다 보면 미래적인 디자인의 건물이 보이는데 그게 바로 투모로우랜드의 시작점이다. 이천이십 년에 새로 생긴 베이맥스의 해피라이드의 열기는 식을 줄 모르는 것 같다. 베이맥스를 닮은 헬스케어 로봇이 조종한다는 컨셉인데 신나는 노래랑 캐스트분들이 인싸력이 상당해서 더욱 인기를 끄는 어트랙션이다.
바로 근처에는 베이맥스의 고양이 버전 자판기가 있어서 귀여운 거 더하기 귀여운 거는 진짜 너무 엄청 귀여운 거라는 공식이 확립되는 순간이었다. 나는 스타워즈 내용은 전혀 모르고 다스베이더가 있다는 것 정도만 아는데 스타투어즈 더 어드벤처즈 커미뉴라는 쓰리디 어트랙션이 궁금해서 타보았다. 지금껏 대기줄이 횡했던 곳은 단 한 곳도 없었지만 스타워즈는 유난히 볼 게 많았다. 잘 모르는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로봇을 구경하느라 지루하다는 생각 자체가 안 든 건 처음이었다. 드디어 본격적인 입장이다. 여러 개의 게이트 중 게스트분이 안내해주시는 게이트 번호로 준비된 쓰리디 안경을 챙겨서 이동하면 된다. 캐스트분의 설명이 끝나면 이렇게 게이트의 문이 열리고 의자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면 본격적인 스토리가 시작된다. 깜짝 손님으로 알투디투가 좌석에서 올라오는데 대략적인 톤을 유추해봤을 때 몰입을 돕는 감초 역할인 것 같다. 스타스피더라는 우리가 앉은 의자도 영상에 맞춰 휙휙 움직이기에 전체적인 내용도 모르고 일본어 해석이 불가능하더라도 재미있게 탈 수 있다.
아니, 저기 뭔데?
픽사와 디즈니의 합작인 몬스터 주식회사를 테마로 만든 라이드 앤 고 시크는 트램을 타고 손전등으로 헬멧에 있는 M을 비추며 몬스터를 찾는 참여형 어트랙션이다. 가벼운 어트랙션이라 나이 불문하고 즐길 수 있다는 평이 많다. 그 옆에는 빨간색 자동차에서 포즈를 취하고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있고 몬스터 주식회사의 시그니처인 M에서 사진을 남기는 사람도 볼 수 있었다. 우리는 캐리비안의 해적을 타러 왔다. 캐리비안의 해적은 보트처럼 생긴 곳에 탑승해서 물 위를 지나다니며 영화 속에서만 보던 장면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는 어트랙션이었다. 실내여서 시원한 것 외에도 해골의 잦은 출현과 목소리가 크게 울릴 정도로 화를 내는 해적들로 인해 더욱 스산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통일 밤 테마예요.
디즈니랜드에 꽂힌 퍼레이드를 보기 위해 월드바자 부근으로 가던 중 도날드 덕과 마주쳤다. 보들보들해 보이는 하얀 털을 가진 도날드 덕에게 마음을 뺏겼지만 퍼레이드 음악이 들리는 탓에 어쩔 수 없이 걸음을 옮겼다. 사십 주년을 맞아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새롭게 시작한 디즈니 하모니 인 컬러가 시작됐다. 다채롭게 빛나는 하모니의 세계로를 테마로 한 퍼레이드인데 형형색색의 퍼레이드 카에 탄 팅커벨을 보니 괜히 가슴이 벅차올랐다. 평소에 디즈니 작품을 열성적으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캐릭터들이 퍼레이드 카를 타고 지나갈 때마다 출처 모를 사랑이 생기고 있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닉이다. 보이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닉을 향해 인사를 하다 그대로 굳어버렸다. 저 사자, 사람이다. 몸을 굉장히 자유롭게 쓰길래 모형인 줄 알았는데 코어가 엄청나게 탄탄한 사람이었다. 연이어 나오는 캐릭터들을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사자로 인한 충격 때문은 아니고 그냥 실감이 나지 않아서 그런 것 같다. 좋아하는 건 아니더라도 이름 정도는 아는 캐릭터들이 밝은 표정으로 인사해주고 퍼레이드를 보는 사람들 모두가 행복해 보여서였을까. 잊지 못할 순간이 생겼다. 퍼레이드 시간은 공식 홈페이지나 공식 앱으로 미리 확인할 수 있다. 대략 사십오 분 동안 이어진다고 하니 디즈니랜드에 왔다면 필수로 관람하고 가길 바란다. 다양한 어트랙션도 즐겼으니 이제 클럽 마우스 비트라는 공연으로 마무리해야겠다. 아까 투모로우랜드에서 본 공연 시간표가 떠올라 급히 이동했는데 변수가 생겼다. 공연 또한 앱으로 응모를 한 뒤 당첨된 사람들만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이다. 이것 외에도 공연이 여러 개 있다고 하니 가까이에서 보고 싶은 사람들은 꼭 잊지 않고 응모해서 당첨까지 순조롭게 되면 좋겠다. 공연이 마치니 슬슬 해가 지고 있었다. 들어왔을 때와 같은 길이지만 나가는 것은 괜히 짧게 느껴진다.
아쉽지만 내일의 일정을 위해 이만 떠나야겠다. 하루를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는 저녁으로 야키니쿠를 택했다. 우에노역에 위치한 니쿠야노 다이도코로는 내부가 넓으면서도 늦은 평일 저녁이어서인지 자리가 한산해서 마음에 들었다. 메뉴는 인당 사천오백 엔, 육천 엔, 팔천 엔인 여러 코스 중에서 고르면 되고 세 개의 코스 다 무한 리필인데다 탄산음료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이었다. 다만 술을 마시는 데는 인당 천오백 엔의 추가 요금이 있는데 생맥주 외에도 직접 조합해서 먹을 수 있는 하이볼 등이 있고 역시나 무제한이기에 애주가라면 그리 비싸게 느껴지지는 않을 것 같다. 육천 엔 코스로 주문을 마치자 본격적인 주문 전 맛을 볼 수 있는 모리아와세가 제공되었다. 이 다음부터는 테이블에 있는 큐알코드를 사용하여 먹고 싶은 부위와 메뉴를 자유롭게 시키면 된다. 자동 번역을 사용하면 이름이 이상하게 뜰 때도 있는데 메뉴 옆에 첨부된 사진을 확인하며 시키니 그리 어렵지 않았다. 주문을 마친 후 드링크류가 있는 셀프바에 가보니 종류가 다양해도 너무 다양했다. 우롱티, 칼피스와 같은 메뉴도 있었고 컵을 올리기만 하면 생맥주를 따라주는 신기한 기계도 있었다. 곁들일 음료도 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먹기 위해 고기를 올렸는데 불판에서 익어가는 소리와 함께 서서히 퍼지는 맛있는 냄새에 비로소 행복을 찾았다. 힘든 일정 후 먹는 고기의 맛은 생각보다 대단했다. 먹으려면 씹어야 하는데 씹으면 고기가 사라지니까 씹기 아까울 정도였다. 우설과 호르몬도 맛있었지만 개인적으로 모리아와세로 제공된 흑모와규 모듬이 제일 맛있었다. 테이블에는 레몬즙과 데리야끼 소스, 참소스와 비슷한 맛이 나는 소스와 소금 등 곁들일 수 있는 다양한 소스가 있어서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다. 이용 시간도 백 분으로 부지런히 먹고 부지런히 시킨다면 충분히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시간이라 더욱 좋았다.
무한리필임에도 마지막 주문까지 신선도를 유지하는 덕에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끝냈다. 야키니쿠로 기력을 보충하니 앞으로의 일정쯤은 거뜬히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이제 우리는 소화도 시킬 겸 숙소까지 천천히 산책을 즐기며 가야겠다.